오늘은 조선왕조 사당 이야기 두 번째로 칠궁 이야기입니다. 칠궁은 조선시대의 역대 왕이나 왕으로 추존된 왕의 생모인 일곱 후궁의 신위를 모신 사당입니다. 칠궁의 배열은 동쪽으로부터 육상궁, 연호궁, 덕안궁, 경우궁, 선희궁, 대빈궁, 저경궁 순서로 되어 있습니다. 이 페이지에서 육상궁, 연호궁, 덕안궁, 경우궁, 선희궁, 대빈궁, 저경궁의 위치를 볼 수 있습니다. 원래 칠궁 자리에는 육상궁만 있었습니다. 육상궁은 영조가 생모인 숙빈 최씨를 기리기 위하여 즉위 직후 세운 숙빈묘를 영조 29년에 승격해서 부르게 된 이름입니다. 고종 때와 순종 때 도성 안의 여러 사당들을 이곳으로 옮기고 1929년에 마지막으로 덕안궁을 옮기면서 칠궁이라 부르게 되었습니다. 칠궁에는 일곱 신위가 모셔져 있지만 육상궁과 연호궁, 경우궁과 선희궁 신위가 각각 한 사당 안에 모셔져 있어서 사당 건물은 모두 다섯입니다. 현재 칠궁에 있는 냉천정, 재실, 전사청, 향대청, 제기고, 수복방, 냉천 등은 모두 육상궁에 딸린 시설이었습니다. 칠궁 정문 가까이 있는 송죽제와 풍월헌, 삼락당은 제를 준비하는 제실입니다. 제사 음식을 심사하던 송죽제 앞의 찬막단은 사라지고 현재는 없습니다. 칠궁은 세계문화유산인 종묘와 더불어 조선시대 왕실에서 사당을 어떻게 짓고 운영했는지를 알 수 있게 해주는 귀중한 문화유산입니다. 매년 10월 넷째 주 월요일에 칠궁제를 지냅니다. 육상궁, 영조 어머니이자 숙종후궁인 숙빈 최씨의 사당입니다. 1725년 경복궁 북쪽인 현재의 자리에 영조가 숙빈묘를 세웠습니다. 1744년에 묘호를 올려 육상묘로 하고 1753년 영조 29년에 묘를 궁으로 승격했습니다. 1882년에 화재로 소실되었는데 이듬해 다시 지었습니다. 연호궁, 추존왕인 진종의 어머니이며 영조의 후궁인 정빈 이씨 사당입니다. 정조가 즉위 후 효장세자를 진종으로 추존하고 정빈 이씨 사당을 북부 수라방에 세웠습니다. 1870년에 육상궁 안에 별묘로 옮겼는데 현재와 같이 숙빈 최씨와 합사된 내력은 분명하지 않습니다. 덕안궁, 영친왕의 어머니이며 고종의 후궁인 순원귀비 엄씨 사당입니다. 순원귀비 엄씨는 1897년에 영친왕을 낳은 뒤 귀인으로 책봉되었고 아들 영친왕을 일본의 볼모로 보내고 죽을 때까지 얼굴도 못 보고 생을 마감했습니다. 경우궁, 순조의 어머니이며 정조의 후궁인 유빈 박씨 사당입니다. 1822년 유빈 박씨가 세상을 떠나자 이듬해 창경궁 도총부 안에 신주를 모시고 현사궁이라 하였습니다. 1908년 육상궁으로 옮겼습니다. 살아생전 아들이 왕위에 오른 걸 본 유일한 정조의 후궁이자 순조의 생모입니다.
왕의 사친이어서 왕대비 못지않은 복을 누렸지만 내명부 서열이 가장 낮아 검약하고 청빈하게 겸손한 삶을 살았습니다. 선희궁. 추존왕 장조의 어머니이자 영조의 후궁인 영빈 이씨의 사당입니다. 영조는 1764년 영빈 이씨가 세상을 떠나자 이듬해 사당을 의열묘, 정조가 선희궁으로 고치고 1908년에 육상궁으로 이전했습니다. 손자인 정조와 자신을 보호하기 위해 자식을 남편 손에 비참한 죽음을 맞게 하고 아들 장조의 3년상이 끝날 때 죽은 이씨입니다. 대빈궁. 경종의 어머니이자 숙종의 후궁인 희빈 장씨의 신주를 모신 사당입니다. 신분의 벽을 넘어서 왕의 사랑을 독차지하고 왕비의 자리까지 올랐지만 극심한 당쟁 속에서 왕권 강화를 위한 희생양이 되어 희빈으로 강등되고 끝내 사약을 받고 죽은 숙종 후궁 희빈 장씨입니다. 하단부 기단이 다른 궁에 비해 조금 더 높습니다. 대빈궁 기둥은 다른 궁이 사각형으로 되어 있으나 둥글고 조금 더 화려합니다. 폐후가 되긴 했지만 한때 중전이기도 했던 희빈을 배려한 것으로 보입니다. 저경궁. 추존왕인 원종의 어머니 인빈 김씨의 사당입니다. 인빈 김씨는 선조의 후궁으로 인조의 아버지인 정원군을 낳았습니다. 인조는 반정으로 즉위하면서 아버지를 원종으로 추존하였습니다. 조선 최악의 왕 인조의 할머니입니다. 선조가 임진란 피란길에 왕비 대신 인빈을 데리고 갈 정도로 총애했고 죽은 후에 손자 덕에 칠궁의 사당이 있습니다. 재실, 제례를 준비하는 곳입니다. 앞쪽 건물에는 풍월헌과 송죽제라는 현판 두 개가 한 건물에 동서로 걸려 있으며 뒤편 건물에는 삼락당이라는 현판이 걸려 있습니다. 영조는 육상궁에 거동하여 예를 올린 후에 삼락당과 풍월헌에서 신하를 접견했습니다. 이안청, 신주를 임시로 보관하던 곳으로 육상궁과 연호궁의 앞쪽에 동서로 대칭되게 마주보고 있습니다. 덕안궁의 서쪽에도 이안청이 있습니다. 냉천정, 영조가 어머니의 제사를 준비하고 휴식을 취한 장소입니다. 영조의 어진을 모신 곳이라 봉안각이라 하였으나 순조 이후 냉천정이라 부른 것으로 보입니다. 냉천정이라는 당호는 옆에 냉천이라는 우물이 있어 붙은 것입니다. 서쪽 두 칸은 온돌방이고 동쪽 한 칸은 대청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연. 냉천정 남쪽 아래에 있는 네모난 연못으로 냉천에서 나오는 물이 이곳으로 흘러 들어가고 있습니다. 화강암에 장대석을 쌓아 만들어졌으며 가로 7.5m, 세로 6.3m, 수심 0.9m입니다. 연못의 남쪽 면에는 자연이라는 두 글자가 새겨져 있어 이 연못의 이름이 자연임을 알 수 있습니다. 현재 냉천정과 자연은 보수 공사 중입니다.
자식이 왕이 되었으나 왕에서 폐위되어 칠궁에 들어가지 못한 두 명의 후궁 이야기입니다.
첫째로 폐비 윤씨입니다. 성종의 두 번째 왕비로 연산군의 모친입니다. 1479년에 투기의 죄와 성종 얼굴에 손톱 자국을 낸 것이 발단이 되어 성종과 인수대비의 분노를 사서 폐위되었습니다. 성종의 두 후궁 엄씨와 정씨 모함이 더해져 1482년에 사사되었습니다. 왕을 낳았지만 연산군이 폐위되어 칠궁에 들어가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연산군 제시절에 휘릉으로 조성됐다가 폐위 후에 폐묘로 되었습니다. 두 번째로 공빈 김씨입니다. 공빈은 김희철의 딸로 선조 후궁이 되어 임해군과 광해군을 낳았으나 1577년 25세의 젊은 나이에 세상을 떠났습니다. 광해군은 왕위에 오른 후 어머니를 공성왕후로 추존하고 능 이름을 성릉이라 하였으며 신주를 종묘에 모셨습니다. 1623년 인조 반정으로 광해군이 폐위되자 다시 공빈으로 강등되고 지금의 성묘가 되고 신주는 종묘에서 옮겨졌습니다.